예, 어제 채취해온 하수오 담금을 했습니다. 아, 두 가닥으로 내려와서 그나마 담금 해놓으니까 뭐 이쁜 건 아니래도 그냥 구색은 맞춰줬습니다. 아, 아쉽습니다. 이 뿌리가, 여기서 이 원뿌리가 지금 이렇게 도태가 됐습니다. 보시죠. 여기가 도태가 안 됐으면 아주 멋진 하수오가 나올 건데, 도태가 되는 바람에 이제 양옆으로 지금 뿌리를 내렸죠. 그렇게 해서 내려오다 보니까 가늘게 두 가닥이 내려와서 밑에서 약간 굵어졌습니다. 뭐 아쉽지만 그냥 그런대로, 아주 이쁘지도 않지만 아주 못나지도 않고 그냥 중간입니다. 딱. 오늘 틈틈이 그냥 커피 해가지고 술 담금 했습니다.
오늘 용역을 찾아주신 우리 김 형사님은요.